네, 안녕하십니까. 피엠오 통합사업관리를 맡고 있는 한국정보기술단의 송기칠입니다. 어, 저는 의사소통관리 시스템 주간보고 작성 시 주의사항, 품질관리 산출물 업로드 방법, 통합 헬프데스크, 참여인력 현황 등록 시 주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자세한 설명은 매뉴얼 참조하시고 저는 주의사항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씨엠에스 로그인 화면입니다. 안내받으신 것처럼 거기 좌측에 로그인 화면이 있고 있는데 지금 아이디는 주관기관과 참여기관의 총괄 책임자와 실무, 실무 책임자에게만 아이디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아이디는 이메일 계정을 사용하고 있고 어, 또 초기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되어 있습니다. 최초 접속 시 어, 비밀번호 변경 화면으로 바로 들어가게 되니까 바로 비밀번호 변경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 번 그 우측에 보면 빈칸에다가 저희들 전체 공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주마다 그 주에 해야 될 주요한 일들 또 핵심 업무들에 대해서 정의하고 있으니까 로그인 할 때 로그인 하지 마시고 어, 이것도 보셔서 참조하셔서 이번 주에 이게 중요한 어, 과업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기 화면입니다. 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동의 안내, 그리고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참여자 보안 준수 서약서 팝업창이 뜹니다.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동의 안내는 어, 개인의 정보, 사용자, 어, 접속하는 사용자의 어, 전화번호나 이메일 아이디를 제공하겠다에 동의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참여자 보안 준수 서약서는 이번 사업 중에 취득한 그 정보는 무단으로 유출 또는 발설하지 않겠다라고 내용에 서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퀵 메뉴가 있는데 어, 요거는 이제 씨엠에스 매뉴얼 참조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측 하단에 보면 업무 수행 참조 자료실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씨엠에스 매뉴얼, 씨엠에스 교육 영상, 예산, 자, 예산 지원 관리 이러한 폴더들이 있습니다. 이 폴더들에는 사업 수행 중에 필요한 매뉴얼, 동영상 교육 자료, 또 각종 양식이나 템플릿이 들어있습니다. 저희 피엠오에서 항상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마다 들어가셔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씨엠에스 권한 관리입니다. 어, 사용자가 주관기관, 참여기관, 니아, 피엠오, 티티에이, 품질 컨설팅 이렇게 기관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요 거기 기능으로는 helpdesk, 주간 보고 등록, 참여 인력 현황 작성, 예산 관리 시스템, 대시보드, 품질 관리 이러한 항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수행기관에서는 각 과제별로 본인이 참여한 과제에만 어, 들어갈 수 있고 주관기관과 참여기관도 권한을 달리해서 어, 컨소시엄 내에서 그 주관기관은 어, 전체 데이터가 다 보이지만 참여기관은 자기 회사의 정보만 어, 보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티티에이와 품질 컨설팅 쪽은 그 품질 관리와 관련된 정보만 접근할 수 있도록 어, 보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과제별 초기 화면입니다. 위에 탭들이 여러 개 있는데 개요 탭에 보면 어, 총괄 책임자, 실무 책임자의 정보가 있고 NIA 담당자, 피엠오 담당자, 티티에이 담당자, 품질 컨설팅 조직의 담당자 정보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만 하면 항상 그 문의할 수 있다, 있도록 어, 전화번호와 이메일 아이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우측에는 금주 주간보고 등록 진척 현황이 있는데 어, 예, 요거는 이제 주간보고 등록 현황을 어, 로그인하면서 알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예산관리 등록 탭, 또 참여 인력 등록 탭, 주간 업무 등록, 주간 업무 등록 조회 이런 탭들이 있습니다. 요것들은 어, 이 업무 수행 참고 자료실에 있는 매뉴얼 참조하시고요. 지금은 그 오른쪽 편에 있는 자료실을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료실에 보면 어, 이렇게 십 번부터 일 번부터 이렇게 구십구 번까지 이렇게 번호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그 해당 폴더에 이 자료실은 이제 사업 수행 중에 생성한 산출물들을 등록하는 곳입니다. 어, 해당 폴드, 폴더에 자료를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십 번 폴더를 잠깐 보시면 오십 번은 어, 과제조정위원회 품질 자가점검, 샘플 데이터, 원 데이터 자가점검, 초기 데이터, 중간 데이터, 최종 데이터, one cycle 자가점검 체크리스트를 입력할 수 있게끔 폴더를 만들어 놨습니다. 어, 산출물들을 지정한 날짜에 해당 폴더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구십구 번 어, 폴더는 공식 산출물입니다. 필수 산출물로서 과제 종료 전까지 모두 등재되어야 되는 산출물입니다. 주간보고 작성 시 어, 주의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주간보고 어, 작성 그 기간은 전주 목요일부터 금주 수요일까지입니다. 제출 일자는 매주 수요일 십오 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제출 내용은 어, 아래 한글로 작성한 주간보고와 또 씨엠에스의 어, 사업 진척률, 공정률을 입력하게끔 하는 두 가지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어, 십오 시까지, 수요일 십오 시까지 주간 보고를 등록해 주시면 피엠오에서 수요일 날 십팔 시까지 일 차 검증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 전주와 비교해 가지고 월등하게 어, 이렇게 데이터가 이렇게 그 월등하게 뭐라 하지 그, 어, 많이 진척한 경우라든가 좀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다시 문의를 해서 어, 다시 보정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 날인 오전에 저희들이 취합해서 니아의 공식 산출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간 보고는 지금 아래 한글에는 그 총괄 책임자의 서명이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그 부분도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주간 보고 작성 시 잦은 오류가 있어서 설명이 필요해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래 한글에 참여 인력 계획 인원수가 있습니다. 또 그다음에 우측편에 금주까지의 누계 투입 인원수가 있고요. 그다음 씨엠에스에도 똑같은 게 있는데 씨엠에스에는 금주에 투입한 인력 인원수가 있고요. 또 우측편에는 금주까지의 누계 인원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어, 방법을 달리 했는데 결국에는 아래 한글의 금주까지의 누계 투입 인원수와 씨엠에스에 자동으로 생성되는 누계 인원수가 동일한 숫자여야 한다. 요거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주간보고 작성할 때 어, 너무 간단하게 작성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어, 데이터 구축용 스튜디오 구성 논의 진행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저희 피엠오 담당 이사님들이 다시 전화를 하셔서 어떻게 되었는지 자세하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주간 보고에다가 어떻게 했는지 누가 했는지 어, 육하 원칙에 의해서 작성해 주시면 어, 요거 주간 보고가 커뮤니케이션의 어, 도구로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품질 산출물 제출 방법입니다. 품질 산출물은 어, 다섯 가지 종류의 자가 점검 체크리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과제조정위원회, 샘플 데이터, 초기 데이터, 중간 데이터, 최종 데이터, one cycle 자가 점검을 한 후에 자가 점검 체크리스트를 해서 어, 제출하게 되어 있는데, 초기 데이터 one cycle 자가 점검 체크리스트와 중간 데이터 one cycle 자가 점검 체크리스트는 필수 항목입니다. 초기 데이터 one cycle 자가점검 체크리스트입니다. 십 퍼센트 이상의 데이터를 어, 점검한 후 자가점검 체크리스트를 작성하셔서 어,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안내 나가기로는 어, 팔월 삼십일 일까지 제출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중간 데이터 어, one cycle 자가점검 체크리스트, 요거도 필수 어, 단계로 삼십 퍼센트 이상의 데이터를 품질 점검한 후 동일하게 자가점검 체크리스트를 작성하셔서 해당 폴더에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가, 어, 중간 데이터 one cycle 자가점검 체크리스트는 중간 시점에 제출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어, 올해는 아마도 구월 말쯤이 되지 않을까 어, 생각합니다. 최종 데이터 one cycle 자가점검 체크리스트입니다. 이건 필수로 작성해야 되는 항목은 아닙니다. 다만 데이터를 백 퍼센트 구축한 후 품질 점검을 하셔서 자가점검 체크리스트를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어, 최종 데이터 one cycle 자가점검 체크리스트도 시월 이십칠일까지 제출을 어, 해야 합니다. 품질관리 산출물 업로드 시 어, 주의사항입니다. 거기 어, 예시에 보시면 초기 데이터 one cycle 자가점검 체크리스트를 샘플 데이터 one cycle 자가점검 체크리스트 폴더에 입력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또 우측에 품질관리 산출물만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그 labeling 데이터 또 원천 데이터를 어 이렇게 씨엠에스에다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labeling 데이터 원천 데이터는 에스쓰리 브라우저를 통해서 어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합 help desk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씨엠에스 초기 화면에 우측 그 상단에 예산관리, 사업관리, 품질관리, 품질검정 네 개의 카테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elp desk 운영 절차는 검색, 문의 등록, 문의 확인, 또 복합 문의에 대한 의사소통 추진체 가동, 답변 완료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검색은 저희 씨엠에스 내에 지식창고가 있습니다. 여지껏 그 경험한 그 문의 사항들을 수집해서 어, 넣어놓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지식창고를 먼저 검색해 보시고 지식창고에 내용이 있으면 참조하시면 되고 없다면 그 씨엠에스에 문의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씨엠에스에 문의를 어, 기관에서 등록하시면 과제 담당자, 니아, 피엠오, 어, 품질 컨설팅, 티티에이 과제 담당자가 과제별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분들한테 이메일로 통보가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면 그 중에 해당하시는 분들이 답변을 어, 달게 됩니다.
그리고 의사소통 어, 추진체는 그 복합 질문이거나 과제 담당자가 답변하기 어려운 경우 의사소통 추진체를 통해서 답변을 어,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어, 과제 담당자 또는 헬프데스크 총괄 담당자를 통해서 어, 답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문의한 사항 중에 중요한 사항이나 전체 공지가 필요한 경우에는 피엠오나 피엠오에서 씨엠에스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어, 전체 공지를 합니다. 한 달 동안 통합 헬프데스크를 운영한 결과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산 관리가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주요 문의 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협약 전 칠월에 집행되는 인건비는 사업비 집, 지급된 후 소급 적용해도 되나요? 라는 내용이 있는데 어, 결과로 소급 적용 안 됩니다. 협약 기간 이전에 또는 이후에 집행한 금액은 수행기관에서 부담하셔야 하고 사업기간 내에 발생한 인건비만 사업비로 집행이 가능합니다. 되어 있습니다. 예. 예산 관련된 문의 한번 보겠습니다. 질문이 많이 있어서 인건비 산출 금액이 지원금보다 많은데 문제가 되나요? 문제가 됩니다. 인건비 입력 금액은 산출 금액 범위 내로 입력해야 하며 합계 금액이 산출 금액보다 큰 경우 입력이 불가합니다. 두 번째로 신규 입사자에 대해 인건비 자부담금 예산 편성이 가능한가요? 예, 이것도 불가능합니다. 사업 수행기간 기준일 현재 재직자만 자부담금 현물로 배정이 가능하며 사업 수행기간 기준일 이후 신규 채용 예정 인력은 배정이 불가합니다. 예. 예산 관련돼 가지고는 저희 피엠오에서 예산관리 담당자가 나와 있으니까 이따 큐 앤 에이 시간에 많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 인력 현황 관련된 어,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제 수행을 위해 참여한 인력 전원이고요. 대상자는 단 하루도, 하루를 참여해도 작성 대상자가 됩니다. 하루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인건비가 나간 한 번이라도 나가면 작성 대상자입니다. 그리고 어, 지금 직접 고용 인력에 기존 인력과 신규 인력이 있는데 신규 인력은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 일월 일일 이후 입사자가 신규 인력입니다. 그리고 신규 인력에 보면 일용직과 크라우드 워커가 있습니다. 요 구분은 일용직은 사무실에 출근하고 월급제 계약이 가능한 인력입니다. 크라우드 워커는 사무실 출근하지 않아도 되고 어, 또 이제 월급제 계약이 불가한 인력입니다.
그리고 크라우드 워커는 데이터 구축과 직접 관련된 수집, 정제, 가공, 검수 업무만 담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용직과 크라우드 워커 요 부분들을 좀 이렇게 명확히 좀 이해하신 다음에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모스의 일자리 창출 및 참여 인력에 관한 사항입니다. 제가 정리했는데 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참여 인력 현황 조사 시 주의사항입니다. 올해는 아마도 구월 달부터 조사를 할 것 같습니다. 하는데 주의사항인데 이 부분이 어, 좀 전에 모두 발언에서 본부장님께서도 말씀드렸지만 감사도 많이 받고 조사도 많이 받은 사항입니다. 신규 인력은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입사자부터 인정하고 있습니다. 직접 고용 인력은 사 대 보험 가입이 필수입니다. 크라우드 소싱 인건비는 일억당 십 명 이상 작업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기 있는 월 육십만 원 이상 참여자는 어, 작성할 때는 상관없이 다 보내줄 수도 되고, 이런 것들은 니아와 저희들이 작업하면서 다시 안내가 나갈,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어, 크라우드 소싱 작업자에게 최저임금 이상을 보장해야 됩니다. 크라우드 소싱 작업자와 근로계약은 표준 위, 업무 위탁 계약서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칠, 칠 번 크라우드 소싱 작업자의 업무 실적을 객관적으로 확인 가능한 증빙 자료. 어, 좀 전에 거기 전, 그 전, 그 뭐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시스템 로그라든가 출석부 같은 것들이 꼭 필수 확보로 필요합니다. 어, 제출하지 못하는 경우 증빙받지 못할 수가, 인정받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사업관리 운영 방안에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